네, 안녕하십니까.
백지화 등을 요구해왔습니다. 오늘 박근혜 대통령실에서 지난주에 대통령이 전공의들과 만나 직접 대화를 하고 싶다는 의견을 밝힌 뒤 사흘 만에 이어온 것입니다.
일하다가 잠깐, 예, 오랜만에 공업사 잠깐 들렀습니다. 공업사에 오면, 예, 여지없이 먹는 사발면, 김치 사발면 냄새가 아주 자비 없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있다는 점에서 의료계 일각에서는 정치적으로 이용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왔는데요. 박 대표는 최종 결정은 자체 투표로 진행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정부는 의대 증원 발표에 반발해 전공의들이 병원을 떠난 지 오늘로 정부의 의대 증원 발표에 반발해 전공의들이 병원을 떠난 지 오늘로 사십육 일째입니다.
네, 오늘도 무자비하게 달리다가, 예, 잠깐 짬내갖고 여기 공업사 왔는데 또 자비 없이 먹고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남을 통해 의정 갈등은 해결 해법을 찾을지 주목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연합뉴스티비 김광수입니다.
약간 덜 익었습니다. 예.
이틀간의 사전투표 이제 하루 앞두고 다가왔습니다.
잠깐만 뜸 좀 들이고 가보도록 하-, 예, 먹겠습니다.
여야 모두 지지층의 사전투표를 독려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는 모습입니다.
일전에, 예, 여기, 아, 어디 공업사 아니냐고 댓글 남겨주신 분 계셨는데, 예.
네, 이번 총선 기간 특별 설치된 연합뉴스티비의 국회 오픈 스튜디오 연결해보겠습니다. 강현덕 기자 전해주시죠.
<laughs> 반갑다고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예, 맞습니다.
네, 국회 잔디마당에 설치된 연합뉴스티비 오픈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김포에 있는, 예, 자동차 공업사인데, 예, 신곡리에 있습니다.
우선 오늘 국민의힘 상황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신곡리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첫 일정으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사전투표 참여를 호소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예, 여기 화물차 삼 점 오 톤, 이 점 오 톤 마이티 많이 들어오는데 여기 진짜 잘 보십니다.
화면 준비했습니다.
예. 과거 몇 년 전에 제가 차가 문제가 생겨서 큰 작업 할 때 다른 데서는 다 못 잡아냈었는데 여기 딱 오니까 사장님께서 바로 잡아내셨습니다.
내일부터 사전투표장으로 나와주십시오. 법을 지키며 사는 선량한 시민들이 범죄자들에게 이길 것이라는 기세를 내일 사전투표에서부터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예. 강력한 곳이고, 예. 그렇습니다. 먹고 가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와 조국 대표를 범죄자로 부르면서 응징을 위한 투표를 해달라 정권 심판론에 맞불을 놓으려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어, 냄새.
이번 선거부터 수개표한다는 점도 강조했는데요. 이 보수층 일각에선 부정투표 우려로 사전투표를 꺼리고 있기 때문에 이들을 투표장에 나오게끔 하려는 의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위원장은 오늘 도봉구를 시작으로 서울과 경기 남부의 격전지 열두 곳을 돌며 유세 중인데요.
아, 아, 좋다.
논란이 제기된 야당 후보들을 싸잡아 비판하며 공세를 펴는 중입니다.
아, 장시간 운전하다가 내려서 허리 쫙 펴고서는, 예, 약간 피곤한
잠시 듣고 오시죠.
여러분, 조국같이 살아왔느냐, 이재명같이 살아왔느냐, 임영웅같이 살아왔느냐, 양문석같이 살아왔느냐, 김준혁같이 살아왔느냐.
상태에서 이거 딱 먹으니까 끝내줍니다.
투표장에 가서 이렇게 대답해 줍시다. 우리는 너희들같이 살지 않았다고.
국민의힘은 현재 수도권 스물여섯 곳을 포함해서 전국 쉰다섯 곳이 승부를 가늠할 수 없는 박빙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런 박빙 지역구에서 한 위원장이 야당 심판론을 꺼내거나 공약을 발표하며 막판 고지를 호소한다는 계획입니다.
티비가 너무 시끄러운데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아, 아, 맛있다.
민주당 소식 알아보죠. 이재명 대표는 오늘 여권의 강세 지역인 부산, 울산 그리고 대구까지 찾는다고요.
그렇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부산을 시작으로 울산과 대구까지 오늘 총 열 곳을 방문해서 지원 유세를 할 예정입니다. 어제 창원과 부산에 이어 연이틀 부울경 지역을 공략하는 건데 사전투표의 최대 승부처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와, 먹기 전에 몰랐는데 먹으면서 아, 내가 배고팠구나, 진짜 맛있다, 어?
이 대표는 부산에서 정권 심판론을 현재 강조하고 있는데요. 특히 윤석열 정권을 지지하더라도 국정을 제대로 운영하도록 회초리를 들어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깨닫게 되는, 예, 그런 느낌. 일하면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laughs>
유세 발언 잠깐 듣고 오시죠.
파가 팔백칠십오 원이 아니라 삼, 사천 원씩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국민 여러분 미안합니다. 앞으로 더 잘 살피고 더 잘하겠습니다. 바로 진심으로 생각할 수 있게 회초리를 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전투표 독려 메시지도 내놨는데요. 역시 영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누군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투표지는 종이로 만든 참여, 참여가 곧 권력입니다. 태극기는 그들의 위롭지 않은 모습을 내 삶을 외치고 있습니다.
와, 예, 다 먹었습니다. 이제 국물만 조금 먹고 마무리하고, 예,
오늘부터 여론조사 공표가 금지되는 깜깜이 선거 기간이 시작됐는데요.
제 거 정비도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민주당은 현재 백십 곳에서 확실한 우세를 보이고 있고 오십여 곳에서 경합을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 오면서 저쪽 안양천, 예, 광명에서부터 서울까지 해서 벚꽃이 아주 만개했는데, 예, 사람들 나와가지고 아주 사진 찍고, 예,
또 남은 기간 역시 가장 큰 변수는 투표율이며 투표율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유리할 것 같다는 게 민주당 자체 분석입니다.
네, 제삼지대 움직임도 소개해 주시죠.
아주 봄을, 예, 한, 한껏 즐기는, 예, 그런 사람들 많이 봤습니다.
네, 일단 조국혁신당의 조국 대표는 개헌을 통해 제칠 공화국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날 좋은데 이번 주말까지, 예, 벚꽃, 봄 느끼시면서 가시면 좋지 않을까.
주거권과 보육권, 교육권, 또 건강권이 보장되는 사회권 선진국을 만들겠다는 내용입니다. 녹색정의당은 특별회견을 열었는데요.
와, 진짜 마력, 마력이다, 마력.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며, 기회를 달라며 몸을 낮추는 모습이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 밖에